있는지 확인.
갑니다. 하늘. 어, 해, 해. 오, 뜨거워. 해.
우리는 점심 먹고 루틴이 있잖아.
허리지?
사진 찍으러 가자.
아직 캘리포니아 하늘입니다. 두 시간 있다가 테란 가지.
아, 이쁘다. 기름 넣고 있습니다. 다들 나 버리고 화장실 갔어. 하늘 이쁘다.
성애자야 진짜.
육십 불짜리 손. 와, 아리조나 도시입니다.
This is A S U.
A S U. 하늘 이쁘다.
Okay, uh, the 하늘. Look at that girls. Look at the Jihan and look at the Sena.
무슨
아, 싫어요.
와우.
버스, 버스, 버스. 야, 야, 야.
백수진 씨 요가 동작 한번 해주시죠.
오늘 동작은 바로 이거입니다.
야, 너 잘한다며. 사 초 했어, 사 초.
아니, 잘하기는 잘해. 근데
Let's go!
야, 니 일 초도 못했어.
야, 했어.
야, 진짜 아예 아파. 오 초만 하면 돼?
어. 아니, 아니지. 나, 나 오 초 했어?
우, 맛있는 냄새.
이제 밥 좀 데워줘.
추추추추. 백수진 씨, 자꾸 어디 그렇게 돌아다니시는 거죠?
저요? 네. 구경이요. <laughs> 여러분, 우리 서로 사랑합시다. Jesus loves you.
음, 맛있는 냄새.
아, 걸리적거리니까 저리 좀 나와.
너 이거 다 폭로해버릴 거야, 너 성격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버드야, 이모가 밥 줄게. 기다려봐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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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오, 기다린다, 기다려.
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
이거 사진감인데?
서로 사랑하라. 너가 이것만 읽어도 우린 대박 난다.
뭔 개소리야!
어디 사람이 밥 먹는데 올라오는데 쳐다보고 있어?
음, 진짜 맛있다.
음.
음. 엄마 꼭 다 뜯어 먹고 가라 그랬어.
음. 언니 맨날 이런 거 먹고 살았어? 짱이다.
맨날 안 해줬겠지 엄마가.
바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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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지야,
버지야, 대답 한번 해줘라, 해줘.
No!
너무 온도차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갑자기?
We're here, Target. Where is the ice cream? Dessert.
어, dark raspberry 초콜릿 있어.
하나만 골라 너.
어, what?
너는 이상한 것만 고르잖아.
나 청키망.
일 인 일 이거야.
Dark raspberry chocolate cake.
You're <laughs> 어머.
Look at my, my, look at my timer.
얘는 왜 이러고 있어? 타이밍 아웃 하는 중.
나는
Real timing out is over here. My favorite black red. 좀 오랜만에 아침 먹는다.
거짓말이잖아. 그거 형님이 먹었잖아.
어, 진짜.
아, 맛있지? 맛있지? 빨리 말해봐.
안 해.
맛있어, 안 맛있어?
맛있어, 맛있어.
아니 못생겼어. 아니 못생겼어.
이런 거 같아. Mom, what are you doing? Mom, leave me alone. Mom, go back to L A. What are you doing, Mom?
왜냐면 No, I
No, I wanna do something.
이 뭐가 아픈 거야? 이유가 있다.
쟤 뭐 먹어! 아, 이거 여기 좀 무슨 끈이야, 끈.
끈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추, 추,
그냥 갖고 노는 거지.
어, 샤가 이, 이 샤가 이 씨에게 불러주면 되겠다.
추. What? 응?
어. 난 이제 잠들겠소. 이런 거. 장례식 노래 아니야? 잠들겠소 뭐야? 결혼식인데. 야, 요즘 진짜 유행하는 축가야. 용준이 결혼식에도 내가 축가 아니면 사회해야지. 박용순 입상.
영준이 입상.
얘 뭐 안 어울리지 않아? 보라색. 보라색 누가 어울려?
보라색 누가 어울려? 할머니밖에 안 어울려, 보라색.
너 연보라색 드레스 입었잖아.
나도 못 받았네.
He's like, I don't know how many Jackie Jion is inside.
도영?
It's so deep inside. I can't get it out. I can't get it out.
아, 좀 깊숙이 손을 넣어. 이렇게 쉬운 일을.
난 이제 잠들겠어.